지나간 이야기.
가야지.
그렇게 이도윤이라는 남자는 어쨌든 컴퓨터에 빨려 들어가가지고 좀비 죽는 좀비 죽는 죽이
아, 너 죽어. 아, 죽으라고. 아이, 아이, 왜 자꾸 안 죽어.
아니 이런 야메떼 구다사이.
아이, 이거, 이거 모두 81, 아, 82명 어쨌든.
그만해. 야메떼 구다사이.
아니, 이거 82명 보는 시청자라고.
어쨌든 여기 에메랄드가 있다.
아, 나 내려갈 거야.
빨리 가.
여기냐, 네더의 요정.
근데 하지만 그거 하나.
그냥 죽어.
아! 하지만 밤은 내가 다시 좀비가 된다.
여기 네더인데?
어? 아, 예, 촬영 낼 테니까 빨리 오세요. 예. 엔더맨이라고.
근데 엔더맨 원래 있잖아.
응?
엔더맨 원래 있는데요?
아, 그 출연료 100만 원 드릴 테니까 빨리 오세요. 엔더 드래곤. 아!
그렇게 아주 잘 깼는데? 아예, 야, 보내줘.
여기 엔더 진주 1972계단. 따다다다.
근데 이걸 어떻게 컴퓨터 나가?
그것은 바로 엔더 드래곤을 살려야 한다.
그래?
엔더 드래곤 사망.
먹어, 먹어, 먹어.
살아났다.
뭐, 지금 나 공격하는 거 아니야?
현실로 돌아왔다.
뭐, 근데 엔더드래곤 여전한 거 같은데?
하지만 핸드폰을 보고 있는 당신이 지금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누워서 이 핸드폰을 보고 있다면 다시 이도윤은 다시 마크 세계관으로 가게 된다. 아, 시청자 중 한 명이 일어서거나 앉거나 누워 있어가지고 너 다시 마크 세계관으로 나왔어. 하.
여러분. 아니.
다시 가보.
아니, 솔직히 살아야 될 거 아니야.
너 처음에 너 이비윤 불러서 나 죽였지?
이번 마크 내가 고수인데?
아! 으아!
여러분, 이렇게 마크는 참 쉽죠? 뚜루뚜. 오, 얘 집 간다. <laughs> 내 집 보면서 간대?
아, 영상 이름에, 마크 세계관에 갇힌 이도도윤, 엔더편. 들어가자.
엔더로 왔다, 내가!
아직 안 끝났어?
응.
엔더로 가야죠.
잠시만. 나 다음에 동영상 회의한 거 다 들었지 않을까?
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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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편집해. 두두두두.
자, 너를 상대해주겠다.
엔더맨 다 죽여! 엔더 드래곤이다. 죽어.
아!
죽어.
그만해. 엔더 드래곤 공격.
죽어. 죽어. 죽으라고!
하지만 나 엔더맨을 소환할 수 있는 능력이지. 마크 고인물이면 알 거다.
나 마크 고인물이 알 거다. 그 한 방으로 죽일 수 있는 칼이 있지. 다시 들어가야지.
근데 약간 소년 만화 같은 거 보면 날개짓으로 다 날려버리던데. 날개짓!
어?
어떤가 내 기반함을 맞아서. 내 날개.
너 남자야!
아, 잠시만 빨리 날아가야겠다. 아, 맞다. 내 날개 기반함으로 돼가지고 안 날아가는데? 어떡하지? 아이씨.
근데 기반하면 어떻게 움직여? 안에서 날려서 이렇게 죽여야지. 죽어!
내 강냉이.
아유.
이때다. 엔더. 이 세계관에서는 엔더 좀비라는 게 있지.
강냉이야, 강냉이를 먹어라.
아이씨, 뭐야, 이거.
진짜 강냉이 맞잖아.
강냉이네.
<laughs> 강냉이 맞잖아, 진짜.
<laughs>
강냉이 맞죠? 강냉이.
하지만 이 세계관에서는, 모든 캐릭터들이 엔더로 소환된다. 아이씨! 아이, 널 설명할 수 있지. 그러지 말라고. 어쨌든 엔더 좀비! 아!
<laughs> 그렇게 몬스터들은 다 죽었다고 한다.
하지만 내가 남았다!
끝.